안녕하세요. 저 목소리 이상하죠? 어떡해. 기침을 너무 많이 해서 목소리가 저 세상을 갔습니다. 그러게요. 더 안 좋아졌죠. 너무 안 좋아졌어요. 정말 심각해요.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진짜. 자, <clears throat> 아, 왜, 왜 여기다 치세요? 채팅창에 치세요. 왜 카톡을 보내고 그러세요? 실시간 채팅 항상 보고 있는데 왜 카톡을 보내실까, 우리 성렬님은. 음, 음. 늦긴 늦죠. 한 템포 늦는 것 같아요, 항상. 자, 천백이 회 시작하기 전에 천백일 회에서 저희가 조합 중에 일 등 번호가 나왔어요. 아무도 구매를 못했지만 일 등 번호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자료와 조합 방법이 나쁘지 않고 옳다라는 걸 입증을 한 셈인 것 같아요. 저는. 저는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일단 천백일 회부터 볼게요. 추천수에서는 이렇게 뽑아드렸었는데 사 점 오 수가 나왔죠. 사 점 오 수가 나왔어요. 이렇게 해서 사 점 오 수가 나왔고, 어, 정보다님 안녕하세요.
그쵸. 제가 저번 주에 일이 너무 바쁘고 몸도 너무 안 좋아서 너무 늦게 해드린 거에 대해서 정말 죄송하게 생각해요. 하지만 뭐 지나간 건 지나간 거죠. 어쩔 수 없습니다. 자, 백일 회차 출연 패턴은 이렇게 나왔어요. 자, 요번에 백일 회차에서는 영에서 삼 회에서 삼 수, 그러니까 이 점 일 수, 이 점 오 수가 나왔어요. 이 점 오 수가 나오고 사 회에서 육 회에 이 수밖에 안 나왔어요. 요게 조금, 어, 선배님 안녕하세요. 요게 조금 우리의 예상을 벗어났죠. 벗어났어요. 그리고 자, 추천수 요렇게 나왔었고, 자, 추천수와 추천수 이 중복되는 수에서 제가 몇 개 나온다고 했죠? 최소 삼 수 나온다고 했어요. 최소 삼 수. 저번 주 중복되는 숫자, 숫자 중에 칠, 십삼, 삼십육 나왔죠. 삼 수 정확하게 떨-, 떨어지게 나왔어요. 삼 점 사 수 나왔나요? 삼, 사 수. 네, 삼, 사 수. 최소가 삼 수라는 거예요. 저는 이 중복되는 거에서 최소가 삼 수 나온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조합을 합니다. 다름 아니고 저번 주에도 칠 번, 십삼 번, 삼십육 번 이 중복되는 수에서 삼 수 정확하게 떨어지게 나왔어요. 저저번 주에도 삼 수 나왔어요. 저저저번 주에도 삼 수 나왔어요. 삼 수만 계속 나와요. 근데 사 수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최소 삼 수 나온다고 보거든요, 저는. 이렇게 중복되는 수 삼 수 나왔었고요. 패턴 비교였고, 저번에 저 패턴 비교였고, 패턴 비교해서 보면 삼 수가 어떻게 떨어졌냐면 칠 회에 한 번, 이 회에 한 번, 사 회에 한 번. 자, 조합을 하실 때 여기서 일 수, 여기서 이 수, 여기서 삼 수에서 뭐 육 수, 여기서 일 수 정도 뽑았다면 적어도 오 등은 됐겠죠.
자, 이제 요번 주 거 시작할게요. 백, 천백이 회차 추천수는 이렇게 나왔어요. 추천수는 이렇게 나왔고요. 자, 한 일 분 정도만 볼까요? 일 번, 삼 번, 사 번, 육 번, 팔 번, 구 번, 십 번. 뭐, 많죠? 많은데 여기서 줄여가야 되겠죠, 저희가? 추천수 일과 추천수 이는 둘 다 데이터, 저만의 데이터로 확보를 해서 그 데이터에 의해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렇다 보면 많을 수밖에 없어요. 많을 수밖에 없지만 제가 어떻게 번호를 뽑아내는지는 알려드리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뭐 이렇게 많다고 해갖고 허무해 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이따가 좀 후반부 가면은 제가 어떤 내용인지는 어, 이해가 되게 좋게 설명을 또 풀이를 해놨어요. 요번 주부터 또 다른 걸 도입을 시켰거든요. 제가 뭐 저희 방 매니저지만 열림한테도 아직 얘기를 안 한 거였어요. 자, 요렇게 추천수 보셨으면 다음 걸로 넘어갈게요. 추천수 이가 요렇게 나왔습니다. 추천수 이가 이렇게 나왔어요. 자, 이거 빠르게 넘어갈게요. 자, 출연 패턴 현황 이렇게 나왔죠. 자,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중, 자, 요번 회차, <clears throat> 요번 회차는 오 회 숫자들이 되게 많이 몰려있어요. 오 회. 요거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왜 웃어요? 내 목소리 이상하죠, 지금? 죽을 것 같아요, 지금. 목이 너무 아파. 목이 정말 너무 아프고, 원래 제 목소리가 이렇지 않습니다. 정말 감미로워요, 내 목소리. 근데 지금은 기침을 하도 해갖고 목이 갔어요. 저기 어딘가에. 그죠? 일에서 삼 회, 영에서, 영에서 삼 회 보셔야 돼요. 영에서 삼 회. 그래서 요번 주에 조합을 여기 무조건 일 수는 나온다고 생각하고 갈 거예요.
여기 최소 일 수, 최대 이 수 보고요. 여기까지 막을 거예요. 칠 회까지. 칠 회까지 막아서 여기서 최소 사 수 볼 거예요. 일, 사, 일로 갈 거예요. 저는. 저는. <laughs> 핑키님 안녕하세요. 자, 요렇게 나왔고요. 요거 참고하시길 바라고. 자, 다음 거 볼게요. 다음 거 보시면 추천수와 추천수 정리, 요 중복수 제가 빨간색으로 체크해 드렸어요. 자, 요거 중요하죠. 여기서 삼수 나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여기서 삼수 나옵니다. 어, 창고님 안녕하세요. 자, 여기서 삼수 나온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저번 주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초반에 보여드린 거 중에 볼게요. 예, 이거. 이거 저번 주 거예요. 자, 삼수. 저번 주 삼수 나왔죠? 제가 분명히 삼수 나온다고 했어요. 못 믿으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어. 못 가는 거죠, 뭐, 어떻게. 자, 여기서 삼수 나온다고요. 삼수 뽑아내시라고요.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거 빨간색 보기가 너무 어려워요. 헷갈려요. 정리해드렸어요. 이게 중복수예요. 여기서 삼수 뽑아가세요. 뽑아가세요. 이러면 되잖아. 보기 편하잖아요. 이제 보기 어려워요. 헷갈려요. 말씀 못 하시겠죠? 제가 이렇게 뽑아드렸으니까. 자, 이렇게 뽑아드렸잖아요. 중복되는 거 다 정리해드렸잖아. 너무 힘들다고 하시니까. 뭐가 힘든지 모르겠는데 힘들다고 하시니까 이렇게 뽑아드렸습니다. 여기서 삼수. 최소 삼수. 그죠? 자, 다음 거 볼게요. 빠르게 넘어갈 거예요. 제가 목이 너무 아파갖고 오래 끌 생각 없어요. 그리고 방송 보시는 분들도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뭐 한 시간 동안 방송해서 뭐 할 거야. 내용은 똑같은데.
자, 여기서 삼수예요. 여기서 삼수. 여기서 삼수지만 더 뽑아야 되겠죠. 중복수에서 자, 요것도 정리해드렸어. 자, 중복수 뽑아낸 거에서 회출 패턴에서 자, 이렇게 정리해드렸어요. 자, 이제 드세요. 상차를 드렸잖아. 이제 드셔야 되겠죠? 포장 이쁘게 해갖고 냠냠냠냠. 이게 카톡으로 저한테 개인톡으로 항상 몇 분이 계속 그래요. 너무 보기 힘들다. 이해는 하지만 이거를 일일이 방송을 보면서 이렇게 빼내기가 힘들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어요. 그냥 저번 주까지는 이렇게 해드렸어. 근데 이게 너무 힘드시대. 제가 빨간색으로 이렇게 색칠을 해드렸는데 이게 좀 힘드시대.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만들어 드렸어. 자, 여기서 더 내가 어떻게 해드릴 방법은 없어요. 자, 여기서 삼수 나온다고 봅니다. 그 삼수 중에 회출과 비교를 해야 되겠죠. 보면 이십팔, 삼십육은 같이 나올 수가 없어. 둘 중에 하나야. 아니면 아예 안 나오든가. 여기서 삼수 나오겠죠. 이수에서 삼수 나오겠죠. 그쵸 여러분? 같이 나오면 안 돼. 싫어요. <laughs> 자, 요렇게 안 나오니까 요게 일수가 나오면 여기서 이수 나오겠죠. 여기서 영수가 나오면 여기서 삼수 나오겠죠. <laughs> 제가 올려드릴게요. <laughs> 올려드리는데 싫다고 한 거는 장난이었고, 음, 올려는 드릴게요. 올려는 드리는데 이렇게 정리가 돼요. 근데 제가 스샷을 찍어서 계속 올려, 올리다 보니까 단톡방분들이 방송을 안 봐주셔. 그래서 내가 안 올리기 시작한 거예요. 저번 주부터. 안 보시잖아. 보셔야죠. 자료만 필요하실 것 같으면 나도 자료 안 올릴 거야. 그냥 방송만 할래요, 나.
그럼 나랑 좀 놀아달라고요. 나도 좀 설명할 기회를 달라고요. 나도 힘들게 자료 만드는 건데. 자, 요렇게 지금 설명드렸죠. 삼수 뽑는 방법. 여기서 일 수가 나오면 여기서 이 수, 여기서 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삼 수 뽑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거. <clears throat> 이게 본연의 추천수죠. 제 추천수. 자, 여기서 일 수에서 이 수 보고, 여기서 삼 수에서 사 수 봅니다. 자, 빨간색 된 부분에서 최소 삼 수 보고요. 최소 일 수 봅니다. 이 빨간색 부분에서. 영님 저기 단톡방에 유튜브 링크 하나 보내주세요. 자, 여기서 제가 뭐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있죠. 자, 여기 혹시 숫자 보이세요?
제가 지금 좀 방금 즉흥적으로 만들어 드린 거예요. 이 숫자 보이세요? 자, <clears throat> 자 보시면 삼 수 뽑아간다고 했어요. 여기서 이게 뭐냐면 이거예요. 요거예요. 요거 일 수, 이 수, 영 수, 삼 수. 요 삼 수 뽑아가라고 하셨, 제가 말씀드렸던 중복이에요. 중복이에요. 그래서 지금 당장 만들어드린 거 여기서 삼 수 뽑아가라고 했죠. 그러면은 이 빨간 거에서 삼 수는 저기서 뽑았다 이거예요. 그럼 추천수를 대비해서 내, 내 추천수에 정말로 육, 육 점 오 수가 다 나온다. 그런 경우가 종종 있죠. 많죠. 열림. 제 추천수에서 육 점 오 수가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오 점 오 수, 육 수, 육 점 오 수, 사 점 오 수, 사 수 이렇게 나오니까. 근데 여기서는 데이터상 삼 수잖아. 그럼 여기서 삼 수 했잖아. 삼 수 뽑아냈잖아. 그럼 나머지는 몇 수예요? 삼 점 오 수? 그냥 여기서, 여기서 삼 수가 아니라 이 점 오 수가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이쪽에서. 그럼 여기서 사 수. 여기서 세 개, 여기서 네 개를 뽑아내는 거죠. 자, 여기서 겹치는 부분들은 다 지워드렸어. 그러면 사, 구, 삼십칠, 삼십구, 이십오, 십오, 삼십일 요 라인에서 최소 일 수에서 이 수, 요 라인에서 삼 수에서 사 수 뽑아내면 여기랑 여기랑 지금 조합을 할 때 뽑아내는 숫자를 보-, 봐드리는 거예요. 지금 알려드리는 거예요, 팁을. 자, 근데 여기서 보자. 제가 말씀드렸잖아. 이십사, 사십사는 같이 나올 수가 없어. 나중에 요거 보여드릴 거예요. 이십사, 사십사는 같이 나올 수가 없어. 아직 여기까지 안 가갖고 정리를 안 해드린 거예요. 자, 이렇게 되잖아. 추천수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다음 거 볼게요. 자, 중복 패턴. 이렇게 되죠. 요거는 이제 추천수 이죠. 이와 회출 패턴. 그거 이따 보여드릴 건데요. 자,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 여기다 갖다 붙여넣으면 얘가 유일하게 얘랑 같아. 이십팔, 삼십육. 그래서 저는 추천수 이는 추천수 일을 비교하면 이쪽에 중립되어 있거든요. 중점적으로 이쪽에 중, 중점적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추천수 이는 밑쪽으로 가. 횟수가 많은 쪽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일 수, 여기서 일 수, 여기서, 여기서 오 수 이렇게 뽑아낼 거거든요. 저는, 제 조합은. 자, 이게 추천수 이와 회출 패턴 비교하시, 비교해드린 거고. 자, <clears throat> 방송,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이것 때문에 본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짠! 현재까지 백 퍼센트 데이터입니다. 백 퍼센트예요.
자, 끝수 중복 출연 안 되는 끝수들이에요. 십과 이십, 삼십 안 되고요. 십일, 사십일 같이 나오면 안 되고, 십이, 이십이, 사십이 같이 나오면 안 되고, 이십삼, 삼십삼 같이 나오면 안 되고, 이십사, 사십사 같이 나오면 안 되고, 십사, 삼십사 같이 나오면 안 되고, 십팔, 삼십구 같이 나오면 안 되고, 구, 삼십구 같이 나오면 안 된다고 이번 주에 데이터가 이렇게 뽑혔습니다. 자, 이거는 모든 제 방송 보신 분들은 다 인정하는 거예요. 백 퍼센트예요. 현재까지 데이터로는. 요즘 저희 단톡방 분들은 제 자료 없으면 조합 못 만드시죠. 제가 따로 조합을 만들어 드리진 않, 않기 때문에. 자, 요렇게 이번 주 이렇게 정리가 끝났어요. 자, 자, 그래서 질문을 한번 받을게요. 뭐 궁금하신 점 있으세요? 궁금한 점 없죠? 다 막 자신이 있는 거잖아. 다 잘하실 수 있는 거고, 뭐 궁금한 게 없다고 하니까. 그쵸? <clears throat> 궁금하신 거 없으면 이번 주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제가 목 상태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듣는 것도 불편하실 것 같고, 저도 말하기 힘들고. 자, 원하시는 자료들은 개인톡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스샷 찍어 보내드릴게요. 단톡방에 이젠 올리지는 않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이번 주도 건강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상위당첨 기원드립니다.